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에 도미니카 공화국 바니에서 지난 아, 삼십사 년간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김종효 선교사님 이 바니 현장에 왔습니다.
사 년.
이것을 보니까 귀뚜라미도 울고 소울음 소리도 나고 닭울음 소리도 나는데 이게 다 자연으로 들리는 거니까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자연의 그 아름다움을 한번 귀로 들으시면서 만끽하시기를 바라고, 어, 지난 시간에는 아이티에서 삼십이 년간 사역도 하셨고 이곳 어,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도 교회 사역 어, 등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까지 하셨던 모든 사역들 중에서 정말 잊지 못할 여러 가지 간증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 간증들을 우리 선교사님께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지난 시간에 아이티 얘기들, 아주 정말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예.
이제 이곳에 삼십 년이 넘게 사역하시면서 많은 간증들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것을 좀 풀어내어서 우리 애청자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이티를 가서요. 너무 생활이 어려웠는데 한 집에 갔더니 엄마 아빠는 이, 이런 나무 판자에서 자고 자식들은 이 밑에서 땅바닥에서 자고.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선교사님을 어, 아이티에 청계천 같은 데 갔어요.
네.
네, 청계천 같은. 네. 너무나 어려운 사람이 많아서 이 쌀을 좀 논아주려고 했는데 논아줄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한국에서 오신 목사님이 지혜를 내가지고 삼 킬로그램씩 싸가지고 여기다 음, 이러고 논아주는데, 거기 이제 인승칠 목사님 다음에 탁형구 목사님이라고 가 계셨어요. 어.
네.
그런데 골목을 지나가는데
음.
칼을 들고 끌고 가더래요.
음. 네.
우리가 이제 그 선교하면서도 약을 논아줬거든. 그런데 그 조폭, 조폭,
아이티의 조폭.
음, 조폭, 이게 불알이 어떻게 썩어버렸나 봐.
네. 음.
그러니까 그냥 그 탁 목사님이 끌고 가서 그걸 수술을 해 주라고.
음.
어.
그런 일도 있었어요.
네.
그, 그, 그 어려운 지역에 가서 그렇게 선교를 하고, 이제 나중에는 학교도 하고, 또 이제 지방에도 모두 선교를 하고 했는데, 그 선교사님은 또 거기 가서 무슨 또 체험을 했는 거니, 이 목사님 다음에 오신 선교사님이 이제 헌 아주 그 고물차를 하나 마련했어요.
음.
아, 그런데 그 자기 아래채에 사는 애가 산기가 있다고.
네.
어. 그래가지고는 차에 싣고 가다 차 안에서 애를 낳으니까 그걸 받았어.
네, 네. 음.
야, 그래서, 야, 너는 진짜, 응? 내 평생 음. 선교를 거기서 해야 되겠다.
음.
응? 얼마나 그 하나님이 그 진짜 계시를 해주고, 너는 하이티에서 죽으라고.
음.
자, 그래서 또 미국의 어느 기자는 고아원을 해요. 지금 보니까 미국 기자가.
네.
음. 자, 그래서 하여튼 오늘 이렇게 좋은 방송국에서 오셨으니까 이번에 가시면 회원을 Out of Haiti 회원을 좀 모으세요. 음. 하이티를 잊지 못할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음. 그러시면 틀림없이 소정부를 만들어 가지고 하나하나 사업 계획을 음. 순차적으로 또 그 예산이 마련되는 대로 그렇게 하고.
네.
그래서 이, 예, 아이티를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있는데, 내가 결정적으로 이 선교 어, 하면서 꼭 간증해야 될 말이 있는데, 내가 한 번은 저 이천석 목사님네 그 하늘산 기도원회를 갔어요.
하늘산 기도.
근데 내가 우리 집은 삼 대째 믿는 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부활신앙이 안 되는 거야. 나는 법과를 졸업하고 신학교를 갔거든요.
네.
예. 소설책을 읽어도 나는 글자 하나씩 이광수 사랑을 읽어 한 자씩 읽는 사람인데, 이게 부활신앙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 하늘산 기도원은 내가 가면 항상 기도하는 데가 있어요.
네.
응? 딱 영화 삼각형 돌이 있어서 성경 놓고 그러는데, 아, 하나님께서 자꾸 그 바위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 바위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딱 올라가니까 칡넝쿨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칡넝쿨이.
네, 네.
아, 그런데 그 사이로 끼어 들어가래요.
성령께서 어, 그랬더니 딱 이렇게 잡는 순간에 배너에 나오는 육마 어?
네.
여섯 마리 어?
네.
찰스턴 헤스턴이 몰던 그 말 기억이 나는데 그때부터 한 세 시간 동안 사셨네, 사셨네, 사셨네. 한 서너 시간을 그러고 내려왔더니 그 다음부터는 부활 논문이고 뭐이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부활 신앙에 대한 확신이 생겨가지고. 그래, 그게 되니까 내 인생관이 달라지더라고.
네.
세속의 모든 것이.
음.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또 간증 한 가지 할 것은 나는 네 번이나 사죄의 은총을 받았어요. 사죄의 은총.
네, 네, 네.
제일 처음에는 우리 어머니가 너 회개해라. 뭘요? 아, 시골에 가면 학교 앞에 떡장사가 있잖아. 아, 친구들이 나를 꼬셔가지고 외상으로 자꾸 먹었는데 그 떡장사가 우리 집에 잔치하고 그러면 아, 저 종효 도로님 때문에 장사가 안 된다고. 왜냐고. 아, 떡이 외상이 얼마야. 와, 추석이 됐는데 어머님이 아버님하고 같이 너 종효 회개할 게 없냐? 그 떡값 얘기가.
네, 네.
깜짝 놀랐죠. 그래서 그때 회개, 사죄의 은총을 받고 고등학교 때도 내가 한번 내가 이제 처음에 저 나중에 목회하면서 사당동 총신원 다니고 그 전에 대학 졸업했으니까 빨리 목사 되려고 대한신학교 갔거든요.
음. 음.
대한신학교를 갔는데 그때 내가 신학교 갈 때는 얼마나 어려웠던지 연희동에서 연희동 뒷산, 연대 뒷산, 북아현동, 아현동 갈 때는 걸어가는 거예요. 올 때는 버스 하나 타고 오백이십 원 타고.
음.
야, 그런데 만리동에 가면 저 한강이 보이는 데가 있어요. 하나님, 아이, 내가 세상에 그렇게 나쁜 짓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고생? 막 그러는데 그냥 저 한강 마포강에 우리 때만 해도 조금 키스씬이 진하게 나오는 배트씬이 나오면 다 지워버렸어.
음.
와, 내가 어렸을 때 병아리를 훔쳤거든요.
음.
그, 내 일생일대 죄진 것이. 아, 그래서 이제 그 차가 그 길에 못 넘어가게 이런 데 앉아서 건방지게 이렇게 하나님, 아, 이렇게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걸 보여주는데 땅바닥에 엎드려서는 그냥 대성통곡하고 회개를 하고는
음.
가만히 눈을 떠보니까 야, 그 자막이 다 지워. 그래서 나는 사죄의 은총을
네, 경험하셨다.
체험적으로 믿고, 우리가 또 이게 얼마나 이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게 있다는 게 좋아요. 어. 또 가르칠 때도 내가 이거 얼마나 잘 가르치겠어. <laughs> 사죄, 사죄의 은총.
음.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수, 이, 저 침례교는 다시 침례를 받잖아요. 거듭나면이.
예, 예.
네, 거기 가서 보름 동안 또 교육도 받았는데, 제일로 안 믿는 게 미래에도 죄를 용서했다는데 이게 믿어져야지. 아, 그런데 강사가 내가 안 믿어지니까 알잖아요. 딱 눈을 보면. 자꾸 나를 보고 또 강의라고 하면. 내가 한쪽에 가서 가만, 그렇지. 내 아들이, 지금 손주가 여기서 변호사거든요.
네.
내 아들이 그 애가 태어나가지고, 그 애가 태어나가지고 예수를 믿고, 죄 짓다 또 예수를 믿고, 그러면 그렇지. 그놈이 죄가 용서되면 내 미래의 죄도 확실히 용서돼. 아, 그, 깨달아지는데, 아, 그러니까 또 이, 이, 이 예화가 얼마나 멋있어요. 사죄의 은총에 대해서도, 부활에 대한 설교도, 그래, 저래 선교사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
사죄은총, 그리고 부활의, 부활의 확신을, 예.
부활에 대한 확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신학교 졸업하는데 그때도 내가 맥주를 한 잔씩 먹었어요. 아, 이번에는 신학생 졸업생들을 위해서 이제 최복규 목사님이랑 부흥회를 해주신대, 삼각산 특별기도원에서. 우리 졸업생은 밥값을 안 하고 공짜로 줬어요. 내가 이걸 밥 먹으면 안 되고 이번에는 뭔 변화가 있어야 사흘째 금식하고 사도행전을 읽는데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이 이게 살아 움직이는 거예요.
음,
응? 처음에는 미꾸라지 같으니 드렁이 같은, 아, 이게 눈으로 쏟아지는데 내가 그냥 뒤로 그대로 나자빠졌어요. 내 친구 하나는 성경이 하나하나가 야구공으로 눈알로 들어오는 거야, 이게. 응. 그런데 그 친구는 또 암병이 났어요. 야, 나는 그 뒤로 성경이 살아 움직이는 그 역사하시는 걸 체험하고 설교가 어떻게 되겠어?
체험. 음,
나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설교를 예화를 별로 안 써요. 성경 전체. 그것도 하나 잘한 게 나는 금식을 잘하는데 요한복음을 금식을 하면서 십 일 동안 썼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히브리어 신구약 성경, 헬라어 신구약 성경, 영어 신구약 성경, 지금은 스페인어 쓰고 있어요.
음.
이제 몇 달 쓰면 다 될 거예요. 이제 이건 스페인어는 그, 이 코비, 지난번에 모두 그 병 때문에 하고, 이게 이제 끝나면 이제 죽어도 가야죠.
네, 코비.
또 하이티 선교하러.
네, 네, 네.
같이 갑시다.
<laughs> 아, 우리, 예, 우리 선교사님의 정말 살아있는 생생한 간증.
자, 또 계속 하시죠.
원래 팔십구 아, 연세의 고령이지만 고령자답지 않게 아주 젊은이 못지않은 그런 패기와 아주 의욕을 가지시고 지금 또, 어, 사역하고 계시는 이 사역의 현장에 왔습니다. 아, 이곳을 보니까 여기에 매주 예배를 드리시나요?
예, 지난주에는 꼬마들이 어른 둘 오고 꼬마들이 스물세 명이 와서, 예, 저기 사탕이 있지만 이제, 어, 요절을 꼭 외우게 해서 이제
어, 음, 어, 스물세 명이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네, 그렇구만요. 아, 주로 이제 요절을 많이 외우게 해가지고 그 학생들에게 어, 말씀이 어릴 때부터 우리 마음속 깊이 박히도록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시구만요. 아, 저 앞으로 만약에 이 도미니카 공화국의 그 선교사님의 후배들, 지금 또 뭐 여러 군데 많이 와 계시지만 후배들이 이곳에 와서 선교사님, 내가 어떻게 하면 선교를 잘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으실 때에 어떻게 조언해 주실 생각이세요?
그 말씀은 옛날에 어느 목사님이 아, 나는 목사가 돼야 되겠는데, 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네.
하고 묻는 것과 같은 그런 얘기인데, 이 선교사는 이게 불이 붙으면요,
네. 네.
응? 사자 굴이고, 응? 사드락 메삭 풀눈 뿌리고 그런 게 안 보여요.
음.
그런 게 안 보여요. 아, 여기서 아이티 우리 갈 때요, 얼마나 위험한 지역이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나는 항상 하나님이 계신다 하고, 나는 또 차를 타면요, 절대 이렇게 안 해요. 기마 자세로.
음.
허리를 항상 이게, 이게 건강에 좋다 해서 여섯 시간을 딱 이러고. 그래서 기도, 어느 놈이 총을 쏘아.
음.
어, 그리고 김현철 선교사가 그 얘기 안 했어요? 같이 아이티 가서 열세 명 강도 만났잖아. 같이 죽을 뻔했어요.
네.
근데 그때도 내가 에? 내가 제일 늙었으니까 내가 먼저가 죽어야지. 그러고 뛰어내려갔어. 아, 그런데 나를 팡 잡아 돌리더라고, 이렇게. 그러면서 손이 여기 와. 아, 살았다. 이놈이 돈, 돈을 뺏으려고. 근데 더 재밌는 건 거기에 이백 불을 내가 탕 목사님 주려고. 그게 그 어린 양 십일조 봉지 있죠. 거기다 넣었거든. 내 수, 다 뒤지고 김현철 선교사 돈, 김현철 선교사는 조금 돈 많이 뺏겼지. 응, 다 했는데 내 걸 이놈이 꺼내서 봤나 봐. 이렇게. 예, 도둑놈도 십일조 그 예수님 어린 양 안고 이걸 보니까 이놈이 탁 버리는 거야.
음.
아니, 그런데 여기서는 그 봉투가 귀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그걸 다시 쓰려고 주웠어. 다 먹었어. 아, 그래가지고 그 탕목사네 집에 가서는 변소에 딱 들어갔는데 그게 궁금해. 그게 돈이 있는지 없는지. 그 앞으로 이백 불이 그대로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똥 싸면서 탕목사 이리 와. 야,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된 돈이다. 너, 야, 축복기도 좀 해다오. 그러고 똥 싸면서 축복기도를 했는데, 야, 이 도적놈도, 응? 십일조는 내놓는데, 이게 십일조 안 내는 사람들 십일조 내고 더 내고 해서 선교 많이 합시다.
네. 네.
<laughs>
<laughs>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그 선교사님이 아이티 강도를 만나서 당했던 그걸 들으면 어, 좀 끔찍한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인데요. 어떻든 십일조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 앞으로 바치는 것이 어, 정상적이고 또 우리 신자로서 해야 할 우리의 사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 그, 그 후배들에게 그 십일조 그 말씀만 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또 좋은 경험을 더 통해서.
나는 옛날에 월급쟁이를 할 때요, 공무원 생활하다가 목사가 됐거든요. 그런데 십분의 일, 우리가 삼 대째니까 십분의 일은. 근데 이 십일조도 우리 집사람이 먼저 시작했어. 계란 사면 꼭, 꽁치 사면 꼭 목사님 댁에 갖다 줘요.
아, 그래서 공무원 생활할 때도 딱 와이로가 들어오면 십일조는 내가 써요. 응? 십일조는 내가 써. 십분의 구는 고아원에 가고 군선교하고 또 청년회 사업하고 십분의 구는 전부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이 십분의 일과 십분의 이, 이 십분의 구, 이걸 좀 잘하면 하루속히 선교도 되고 복음화도 되고 좋은 세상이 될 겁니다. 여러분, 자기 본래 수입 외에 들어오는 것은 우리 방송국에 전부 십분의 구는 헌금하셔야 됩니다.
우리 선교사님에게 방송국 선전을 해달라고 전혀 부탁하지 않았는데 어떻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는 것은 참으로 귀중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교사님, 지금 조금 전에 잠깐 말씀하셨는데 허리를 세우고 운전을 하고 가슴을 펴고 이렇게 하는 것은 상당히 장수하는 데 여러 가지 영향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지금까지 팔십, 아, 여든아홉이 되시도록까지 이렇게 꼿꼿하게 또 건강하시게 사시는 비결 같은 거 한번 어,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저는 목회를 시작하면서 금식을 잘해요.
금식.
마누라하고 싸워도 금식, 아들이 속상해도 금식, 교인이 그. 그래서 내가 딱 목회 처음 시작하던 애를 보니까 거의 사십 일을 금식했어요. 어. 그런데 또 한 가지 가만히 보니까 규칙적으로 춘분, 추분, 춘분, 추분, 하지, 동지 꼭 금식을 했어요.
음.
우리 크리스찬들은 평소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 금식 기도해야 되고, 특히 건강에 유의하려면 환절기에 금식을 딱 해서 넘어가면 절대 감기나 이런 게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목사가 된 뒤부터 감기 한번 병원에 한번 음. 그런 거 뭐 약도 몰라요.
음.
약도 모르고 오로지 그저 된장국에 밥 열심히 먹고.
음.
음.
음식을 잘 섭취하고 또 금식하는 것이 하나의 건강의 비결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금식을 아주 할 수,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이제 선교사님은 금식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특별히 더 건강 유지에 아주 바람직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자랄 때는 밥이 굶는 사람이 많았어요.
음.
특히 목회자나 신학생. 음, 신학생들이 기숙사비가 없어가지고, 어. 그래서 시골에서 온 전도사가 그 왜 저, 저 사람이 저렇게 천대를 받냐고 그렇게 기숙사비를 거의 안 냈어. 그래서 내가 돈을 우리 방에 있는 호실에 있는 사람하고 내가 한 달치, 그때 두 달 졸업 남았는데 경리한테 가서 야, 이 장전도사 이 기숙사비다. 음. 이 졸업할 때까지는 응? 밥 좀 먹고 해라. 예, 지금도 그거 몰라요, 그 친구는. 음. 하여튼지 우리가 정말로 주의 일은 요만한 소식만 있어도 우리가 열심히 해야 돼요, 주의 일은. 그런데 그게요, 굉장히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난주에 애들 가르쳐준 요절, 이건 스페인어야. 아, Jehová presta estar al pobre y en y el bien que ha hecho es lo volver a pagar.
네.
하나님께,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주는 건데 돌려받는다 그거든요. 음. 여러분이 이런 체험도 해봐야 돼요.
음.
체험도. 어.
네.
그래서
음. 이곳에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도 증거하시고 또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시고 이렇게 하셨죠. 하셨는데 가장 그분들이 예수님을 잘 따라왔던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지금 현재.
어, 나는 집에서 그 오자마자 어, 침례교 선교사님이 이 대학생 하나인데, 대학생 하나인데 이걸 저 목사님이 좀 데려오고 있으라고.
네. 음.
그래서 우리 집에서 그 애를 아예 졸업시키고 한국에도 두 번이나 왔다 가고 지금 여기 어디 방송국에서 일한대요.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애가 하나 있고 또, 또 하나는 우리 사모가 여기서 십 년째 중풍을 앓았어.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또 딸 하나를 딸같이 순자라고 해가지고 그 애도 한국에 또 갔다 오고. 그래서 지금 그 자녀 교육 또 교육 제도, 어, 또 이 요즘 내가 지금 십사 년째 세종대왕이 지금 그 한글을 십사 년 동안 숨어서 혼자서 했거든.
음.
그 몇 가지 지금 내가 성경 쓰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게 아이디어를 주셨어. 지금 그건 이제 하나님께서 언제 이제 발표하라 가면 음. 하게 될 거예요. 그럼 모두 방송국에서 좀 어? 도와주시고, 음. 특별히 나는 감사한 건 어느 유명한 수도사가 이 독고하는 거, 혼자 사는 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이라 그랬어.
음, 음.
어. 이게 내가 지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하나님과 하나님이 또, 그리고 이제 내가 책 본 중에 제일 감명 깊게 본 게 저 네네, 네델라의 사무엘 목사님이라고 요만한 핸드북인데 어느 날 예수님이 오셨어.
네, 어떤 책입니까? 네. 음.
우리가 인류가 창, 아담 때부터 지금 우리말로 억조 창생이라거든. 억 곱하기 좋으면 일렬로 쓰면 얼마나 많아. 내 차례가.
음.
야! 그런데 이 사무엘 목사님인데, 어? 해가 지댔게 예수님이 딱 자기 뒤에 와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누가 그분이 일 번이 됐지 않아. 나는 항상 그 감격 속에 살아.
네. 그래, 항상 기쁨과,
언제나 예수님이 내가 일 번이 돼.
네.
그래서 이 시대뿐만 아니라 적어도 삼천 년 후에도 우리 김종효 목사님이 예수 믿은 흔적이 음. 그래 사는데 혼자 사는 거. 고독이라는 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음. 우리 김창, 네, 우리 김창, 김창효, 김종효 선교사님 지금 팔십구 세 혼자 사시면서 고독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을 그 순간이다.
감사합니다. 그만합시다. 김종효.
아, 하나님과 날마다 순간마다 함께 하심으로 말, 말미암아 아, 고독이라는 것이 없어지고 정말 평강과 기쁨이 날마다 날마다 아, 샘솟듯 넘쳐흐르는 우리 선교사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어할 때에도 예수님만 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과 기쁨을 허락해 주시는 그분이시기 때문에 그분만을 날마다 붙들고 살아가시면서 사람 살면서 어떤 어렵고 힘든 일이 왜 없겠습니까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주 안에서 승리하시며 살아가는 우리 김종효 선교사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마디만 더 해도 돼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 애청자들께 한마디 기도 말씀, 기도 제목 한 말씀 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크리스찬들이 다 인류를 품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의 삶이 다 선교사가 되고 고아원 원장이 되고 학교 교장이 돼서 우리 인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제일 잘하는 우리 백성을, 우리 일본을 곧 앞질러서 수출도 우리가 이기는데 이런 큰 축복을 정말 선교를 통해서 온 인류들과 나눌 수 있는 우리 민족이 되도록 또 시청자들에게 이런 축복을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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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효 선교사님, 도미니카 공화국, 어, 이게 바나라고 하는 곳에서 어, 사역하시고 계시는데 계속해서 건강 잘 지키시고 이 나라를 잘 지키시고 아이티를 위해서 계속 어, 열심으로 기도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김종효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